반갑습니다, 여러분. 오늘은 부스터 세럼 메가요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부스터를 충분히 흔들어서 3번 이마에 뿌려주시고 볼에 3번, 양쪽 볼에 턱선, 림프까지 꼭 뿌려주십니다. 그 다음 세럼을 한 스포이드 충분히 짜서 이마, 오른쪽 볼, 왼쪽 볼, 턱선까지 충분히 짜서 다시 부스터로 얼버무리듯 살짝만 펴발라 주십니다. 한 번 하는데 10분 정도 걸릴 수 있습니다. 충분히 부스터 세럼이 마르시면 3번까지 반복을 해주십니다. 90세 먹은 할머니도 맑아지시고 100세 먹은 할머니까지도 맑아지는 표피가 밝아지는 메가요법입니다. 사랑합니다. 올가을 꼭 맑은 표피 찾으세요. 화이팅!